파이팅 화이팅. 괜찮아, 우리 팀 난 믿어. 난 믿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
아, 또 졌다. 진짜 존나 못한다 우리 팀. 아, 나 씨발 이대로 못 자. 나 씨발 이대로 못 잔다고. 나 이대로 못 자. 엄마. 강기야, 게임하자.
형 밀어 밀어 밀어. 더 빨라, 내 더 빨라, 훨씬 빨라.
아, 이 비전 받았어, 비전 받았다, 비전 받았다, 비전 받았다.
나부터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요.
오케이. 오케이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. 해피게임의 이즈리얼 점한데?
야, 그냥 존나 싸우겠다는 거지. 라인 밀고. 치도까지 들었네. 그냥 라인전 몰빵인데?
환영합니다.
빨. 나도 이기고 싶어요. 나도 챌린저로 마무리하고 싶어.
나 너무 지금 그 간절해. 느낌 좋은데?
뭔데? 미드에서 앵벌이 하고 있을 것 같은데?
내가 볼 땐 얘 지금 잠수인 거 같아, 유미. 인정? 느낌 어때?
나쁘지 않은데.
불안하냐 근데? 뭔가?
이렇게 불안하지?
왜 뒤에서 나올 것 같지 왜?
나 이렇게 심장이 게임이 붕 하고 다 터질 것 같은데요?
아, 우리 애 들어왔네.
레드 먹고 만날 것 같은데 여기서?
만나겠는데? 여기서 싸울까? 여기서?
맞짱 뜨자.
얘네 좆됐다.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.
보이긴 했어.
올 거 아니야 일로.
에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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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. 오케이, 여기까지.
이거 장기 형 오더 어땠어? 미쳤지?
좋았어 좋았어. 형 나 혼자 먹고 있어. 나 이제 도와주러 갈게.
이게 오더야, 오더. 상더.
저 고양이 찢어줘. 좋아, 너무 좋아.
응, 찢었어 방금. 명치 찢었다.
찢어버려 그냥.
피해주고.
이거 다 먹어도 이랩 안 될 듯? 당기자.
이제 당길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원래 그거 하려 그랬는데.
좋아 좋아.
딱 이제 챌린저 850 주차해놓고 다이아 구제해드립니다 하고 컨텐츠 하려 그랬는데, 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는 그냥 챌린저 노방종이네. 내일부터 잠시간 줄이면서 랭크합니다. 안되겠어요. 대포 못 먹게.
형 몇 초야?
아직 안 돌았어. 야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. 할만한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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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한데? 이길 것 같은데?
얘 끌게 그러면. 아, 잘못됐다.
야, 맞아봐 이것 좀.
와, 이 새끼 왜 여기 있어?
아, 뭔가 그 이즈리얼 애매했나? 이즈리얼 끌기.
와.
아, 근데 사실 싸운 게 카서스가 옴니다핑 찍어서 싸우긴 했거든?
와, 엄마.
게임 조졌는데?
나쁘지 않아.
졌는데?
아니야 형.
아니 근데 이게 이즈 끌었으면 좀 애매했을라나? 그니까 이게 이즈 3kill이네.
이지 끌었어야 될 것 같다.
아 그니까 이게 원래 좀 빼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카서스가 누가 옴니다핑 찍길래 봤더니 카서스였어. 아, 존망했다. 이즈 3kill이면 너무 큰데?
이거 근데 카오스 우리 정글 다 먹으면은 레벨이 높아가지고 나쁘잖아.
아니 근데 이게 말이 되냐고 씨발.
에코.
나탈리 저 사람 전판에는 개똥 싸더니 또 우리 팀을 적팀 가니까 또 막 갱킹하고 있다니까. 레알 어이가 없네. 아, 존나 억울해 보면. 근데 전판에는 짜오로 이상한 짓 하더니
오?
나이스. 뭐 에코 어떻게 죽였어.
그렇지.
그래 저렇게 이상한 짓 하라고 똑같이. 이러면 인정하지. 좋아. 그렇지, 아주 좋아.
아, 이제 한번 잡아야 돼. 미드 설마 지냐?
안 죽어 안 죽어.
카오스 궁 좀요? 나 이거 카오스 도와주러 안 가도 되겠다.
뭐 사올라나? 설마 연운신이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존나 오래 있는 거 보니까.
와 씨. 곡괭이 연우 나왔네. 존나 좋은 거.
아, 형 top이 괜찮아. 잭스가 존나 세.
잭스킬 나이스. 너무 좋고. 우리 밑에 박살난다. 뛰어줘야 될 것 같은데?
제발 하나님 자비를 베푸소서. 여기 와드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
뭐 try 할까 이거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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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게 뭐냐? 근데 얘네 이긴다고 판단해서 여기 있는 거 아닐까? 나쁘지 않아. 이즈가 개트롤 박아준다.
좋았다.
개트롤.
좋았다. 좋았다.
이즈가 씨. 이즈를 잡았어야 되는데.
좋았다. 아 인정. 이지 잡았어야 되는데. 아 괜찮아 괜찮아. 이것도 이득, 이것도 이득이야.
형 나 한번 돌아볼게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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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구 한 바퀴 좋다. 지구 한 바퀴 돌자.
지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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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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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 좋아. 한 개.
잡아야 돼 이거.
빡빡하게 빡빡하게.
다, 형 밀어 밀어 밀어. 더 빨라, 내 더 빨라, 훨씬 빨라.
아, 이 비전 받았어. 비전 받았다. 비전 받았다. 비전 받았다.
나부터.
아! 너무 좋아!
오케이.
너무 좋아요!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, 이거 향기야, 이거지!
이래야 죽지 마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!
와 저러는데. 빨리 밀어, 빨리 밀어. 박아버려 그냥.
박아버려, 박아버려.
지금 먹지 마.
하나만 더 먹을게. 랜턴 던져줘.
오케이, 오케이. 랜턴, 랜턴. 아, we go home.
I go home, I go home, I go. 뭐야, 왜 돈 안 돌아 때렸는데?
나는 갔는데 형 못 가겠다. 오?
아니, 잠깐만, 향기야, 이거 뭐야, 이거.
족버거야 또?
아니, 잠깐만, 이거 뭐냐, 이거 왜 이래? 아이템 1이 뭐야?
일단 형 와봐, 와봐, 와봐.
이거 때려놓으면 멀어도 돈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들어와야지 당연히.
아니, 패치됐어요?
아니야, 패치 안 됐어. 버그인가 봐. 나쁘지 않아 형. 지금 게임 나쁘지 않아. 저녁 먹고 지금 순회 공연 다녀야 되고 내가 봤을 때 이거.
아니, 여러분, 원래 멀었어도 먹어줬어요, 원래. 패치됐다고? 아니, 원래 멀어도 먹어줬는데? 뭐지?
천천히 모아서 위로 사이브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. 이제 집 갔어 형. 천천히 천천히 모아. 나 미드 갔다 올게.
그러고 있어.
오, 오씨 루시안 이상해.
근데 카서스가 와, 다이브 한대, 다이브 한대, 다이브 한대, 다이브 한대. 타. 타. 아니, 원래 됐었어요. 예, 원래 됐었어요. 원래 됐었는데. 나 궁 있어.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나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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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부터.
나 궁 있어. 너 궁 써달라 해. 궁 써달라 해.
어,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오케이, 오케이.
카서스 봐줘야 돼. 카서스 봐줘야 돼. 좋았다.
먹힌 것 같은데? 한 번 더?
아니. 좋아.
얘 노플이거든? 이미 전령 먹혀가지고.
나 궁 있어.
야, 뭐 어디가?
뭐야, 루시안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근데, 야, 근데 루시안 상태가 좀 안 좋긴 하다, 이거 조심.
미드 가면 미드 밀고 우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이거 가자 이거.
이미 깨진 것 같은데? 싸움 볼까?
아니야 이거 주고 다 잡을 것 같은데 안 깨진 듯?
괜찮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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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 좋다, 좋다. 각 나온다, 각 나온다. 사이즈 나온다, 사이즈 나온다.
어이 친구 파이팅 파이팅.
네가 먼저 갈래? 내가 먼저 갈까?
플리즈 가이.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.
오케이, 여기 다 잡는 쪽으로 하자. 다 잡는 쪽으로. 여기 앞에 왔다, 앞에, 앞에, 앞에. 뭐야?
우와!
괜찮아, 괜찮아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잡은 듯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알아? 잡은 듯?
아, 일로 넘어가, 넘어가. 천천히 넘어가, 천천히 넘어가.
얘 빨리 잡아야 이 새끼가 못 도망가.
끝까지 가. 돈 다 뜯어.
판단 너무 좋았지 방금? 미쳤죠?
좋았다. Good, good, good. 지금 멀리서 쳐다보는 중.
오케이, 바라보기. 나 3,000원 있어.
카오스 궁 있거든? 나 조냐 있고? One try?
그럼 나 궁은 없다. 한번 해보자. 카스 궁에
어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.
빠지면서 할게.
으! Oh, shit. Are you okay? 오케이.
아, 근데 이거 살짝 내가 실수했다. 쏘리. 아, 그니까 이거 그냥 너 그랩 안 하고 그냥 가서 E 먼저 쓰지.
그러게.
까비.
지금 쓰레쉬 느낌이 살짝 없었고.
뭐 말인지 알지? 딱 너가 E 먼저 썼으면은
그래, 맞을 확률도 높아가지고.
아니, 그니까 그니까 이게 처음에 했어야 되는데 내가 당황했다.
괜찮아, 아직 유리해.
아, 너무 유리해, 너무 유리해. 좋아. 근데 에코가 1,000원 먹은 게 조금 거시기 하네.
어? 존나 세 카오스. 이거지, 이거지.
아, 근데 저 사람 잘한다.
형 내가 말했지?
어?
믿을만 하다고.
아, 그랬냐?
어.
지금 제정신이 아니라 기억이 안 나. 이거 top 가서 바로 와줄래? 이거 GS clear 못하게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잭스 형이랑 지금 카오스 형이 지금 잘해주고 있거든.
내가 볼 땐 잭스 카밀이 개사기야, top이.
존나 뛰는 중.
아, 근데 이 새끼 왜 이렇게 까불지? 아, 너무 화가 나. 한개야 나는.
괜찮아요. 저렇게 까부니까 죽는 거잖아. 어? Bottom 텔? 나랑 갈게 형. 제이스 없으니까.
어?
와? 안 온다. 와드 지리거든?
나 궁 있어?
오케이.
너 템 안 뜨면 먹어라 같이. 템 그거 띄워라 이거.
나 템 떠.
또 왔는데?
어이씨. 이걸 Q로 안 쓰네. 나부터 할까? 할게 할게.
응.
수호자 나 임마.
궁 있어, 궁 있어. 오면 너가 앞에 대줘, 앞에 대줘, 앞에 대줘, 앞에 대줘.
어 근데 쟤 좀 세긴 해. 좀 세긴 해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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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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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 랜턴 5초, 랜턴 5초.
아, 또 제압 들어갔네? 아, 야, 템이 좀 잘 나오긴 했다? <laughs> 에코?
어, 쟤 좀 잘 떴어.
아, 맞아요. 빙구님 맞아요. 빙구님 말이 맞아요. 그 딱 저의 <laughs>
포탑을
그
뭐냐 쟤는?
파괴했습니다.
생각을 제대로 읽으셨네. 저분이 말한 게 맞아요. 칼리 QE QE.
야, 이걸 다 먹는다고?
아, 나 치간칼 샀어야 되겠구나. 아, 돌아볼래?
아니야, 그거부터 가. 크게 도는 중. 그 라인 클리어부터. 존나 크게 도는 중.
아, 이 빠졌다.
오케이. 근데 유미 때문에 되나 이게?
유미 힐러 빠졌어. 이게 안 끌리네.
오씨, 각도는 예술이었네.
아, 근데 제약 골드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조금 조심해야겠다. 질만하다 이거. 세트 왔고.
끌어도 나 자마 있긴 해 이거.
세트 왔어, 세트. 우리 2대3 못 이겨.
아, 오케이.
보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홍어 멘탈 나갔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직 몰라 그래도.
세트 있는 거 같거든?
예, 와드 한번 체크할게. 좀만 사리긴 할게. 아, 없다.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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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형 쏘자 있어. 형 얘부터 두둑 고양이.
씨발. 아, 너가 잡아, 너가 잡아, 너가 잡아, 너가 잡아.
아, 못 잡아, 얘 못 잡아.
어, 씹혔어, 평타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이게 근데 탈진, 아, 이거 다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쏘리. 내가 실수했다.
형 괜찮아. 지금 3라인 지금 전라인 압박하고 있거든?
어? 아, 내가 실수했어.
이대로만 가자고. 방금 에코 찜풀 빠졌고.
오케이. 쏘리. 타고
아, 지금 전령도 먹고 있어서 이번에 야, 살기만 해, 살기만.
아이고, 잭스 형 1,000원 준다. 큰일 났다. 이제 이거 쿨 있으면, 와, 다행이다.
너는 비싸.
어휴.
어? 게임 끝내?
근데? The end? The end?
바텀 이즈 있는데?
The end? The end? The end? 뭔데 이거?
75?
좋았다, 한기야.
맞다, 한 판만 더.
한 판만 더 딱 이기자.
한 판만 이기면 오늘 복구다 나는.
이거지. 아, 근데 눈꽃 개 못하네. 아, 이거 진작 바꿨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서포터가 이러니까 어제 저라 그 뭐야 줌바트가 똥 싸는 거랑 똑같네. 라데시 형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기는 딱 그 느낌이었네.
그냥 빠꾸 없이 가자. 그리고 진다?
감사합니다.
시원하게 그냥 헤어지면 돼.
아, 근데 눈꽃보다 너가 낫다. 안돼, 넌 나랑 끝까지 같이 가야 돼. 그 새끼 좀 못하는 것 같아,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넌 나랑 끝까지 같이 간다.
<laughs>